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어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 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아서 옛날로 얘기를 하면 한 살씩 더 드신 우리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셔서 속 사람은 예외 없이 한 살씩 젊어지는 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을 크게 한 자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간절히 바라는 거는 우리 교회 올해도 머리 되셔서 우리 불쌍히 여기시고 평안과 풍성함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우리가 꼭 사랑해야 하는 우리 나라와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또다시 불쌍히 여기셔서 웅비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라고 본문 첫 절이 말씀을 합니다. 요게 바로 비유의 일반적인 형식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이, 요 형식이 이 비유의 일반적인 형식입니다. 제 머리가 정지됐어요. 일단 다시 집중해서, 천국은 열 처녀가 신랑을 만나서 들어가는 잔치집이 아니고 열 처녀가 천국입니다. 요거를 놓치기가 너무 쉬워서 저도 말씀 준비하며 많이 잡았다 놓쳤다 했는데, 그렇게 딱 정신을 차리고 한번 생각에서도 속지 마시고 제 말을 통해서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천국은 뭔가 하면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가 천국입니다. 여기에 처녀라고 하는 말, 한 신랑에게 열 명의 처녀가 갔다는 것은 신부가 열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열 처녀의 비유는 이스라엘의 문화적인 모습으로 보시면 됩니다. 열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한 명도 되고 네 명도 되고, 한 명? 한 명은 좀 이상하긴 하다. 날개, 날개 역할을 하니까. 근데 한 명이라는 것도 뜻은 있어요. 네. 그, 그 열 처녀가 신랑을 자기 신랑으로 맞이하는 것이 아니고 신랑 양옆에 이렇게 서서 불을 밝히면서 예, 화촉을 더 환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열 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미련이 먼저 나왔어요. 그 다음에 다섯은 슬기로웠답니다. 아시겠죠? 무슨 그림이 오세요? 아, 미련한, 뭐 혹시 생각나는 바가 있습니까? 미련한 건 못생겼을까? 살이 쪘을까요? 무슨 생각하고 계실지 모르겠어요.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로워. 어떤 게 더 슬기로워 보일까? 우리 외모에서 너무 속는 경향이 있는데 인생은 그렇게 봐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볼 때는. 근데 이 다섯, 다섯이 뭔가 하면 이 신랑을 맞이할 때 쓸 등에 기름을 더 가져간 자들은 슬기로운 자들이고, 기름을 안 가져간 자들은 등만 가져가고 등에 있는, 등에 있는 기름만이 다인 자들이 미련한 자들인 거죠. 이 다섯 다섯은 생각을 가지고 그쪽에 섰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면 되겠지 한 거예요. 저들이 기름을 따로 그릇에 담아가지고 가는 것을 보더라도 내 계산으로는 이게 맞아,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벌써 느낌이 멍청해서 아무 생각 없는 것이 미련한 것이 아니고 치밀한 거죠. 여기 지금 열 처녀는 뭐를 하는 사람들인가 하면 신랑이 올 때를 기다리는 겁니다. 올 때를 결정하는 건 신랑입니다. 그런데 이 다섯 다섯을 이 다섯 명 어떤 사람들은 이거면 돼 했다는 거죠. 그들이 누구라고요? 미련한 자들입니다. 지혜로운 자들은 어떻게 모르니까 열어놓은 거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대로 하면 빠삭하게 계산 잘 돌아가는 게 미련한 거예요. 잘 보세요. 이거 헛똑똑 많습니다. 그냥 앞에 아유 말도 많어. 뭐 소탐 대실이니 뭐. 그래도 우리 교회가 예결위를 할 때 믿음의 예산을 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믿으세요. 저도 몰라요, 어떻게 짰는지. 이건 내 영역이 아니니까 열어놓은 자들, 슬기로운 자들이고, 그래 이 정도면 충분하지 라고 해서 계산해가지고 한 사람들이 미련하다라는 것으로 볼 때 꼭 겉의 모습이나 이런 것으로 사람 평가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사달이 났는데 신랑이 더디 왔어요. 신랑 마음이에요. 신랑, 신랑이 더디 오니까 일단 일어난 일은 다 졸았어요. 다, 다 졸았습니다. 저 뒤에 가서 깨어 있으라 했는데 상관없어요. 열 명 다 졸았어요. 사람은 졸리는 거예요, 다. 졸음이 많이 있길 바랍니다. 대답 안 하시네. 아직도 몸과 마음에 윤택하시네. 아, 잠이 안 와서 몸부림치며 몸부림치다 치다 뭐예요, 그 다음에? 안 먹어야 되는 약 먹어요. 아유, 진짜 우리, 우리 집 일이에요, 지금. 온 집안의 문제예요. 의사들이 줍니다, 그걸. 그래가지고 완전 몽유병에 싫어해. 뭐. 그래도 막 밤새 잠 오는, 잠 안 오는 그 고통을 니들이 알아 하고 또, 또, 또 갖다 드시고 또 갖다 드시는데, 하고 이들은 다 잤습니다. 예외 없습니다. 열 명 다 잤어요. 근데 신랑이 오니까 왔다 하니까 이 사람들이 일어났는데 맞으러 가는데 보니까 미련한 자들, 계산 딱 했던 사람들 거는 불이 꺼져가는 모양이에요, 이미. 그러니까 그때까지 계속 켜놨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나눠달라, 같이 나눠 쓰자 하니까 이 슬기 있는 자들이 뭐라 했나, 우리와 너 다 부족할 것 같아. 그러니 차라리 사는 자들에게 가서 사. 그러니까 그 파는 자들이 있나 봐요, 그 시간에도. 그러니까 그 말 듣고 간 거죠. 다 부족하게 될 거니까 너희는 하고 자른 거죠. 잘랐더니 신랑이 오고 문은 닫히고 끝났습니다. 이게 천국이에요. 천국 나왔습니다. 천국은 뭐예요? 자르는 게 천국이에요. 천국은 정리하는 겁니다. 천국은 같이 몰아가는 거 아니에요. 아유, 이, 이 마음 저 마음으로 우리, 우리 같이 이렇게 하다가는 몽땅 다 이렇게 되는 것을 정리하는 그곳이 천국이래요. 천국은 인정사정 있는 곳이 아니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곳, 이게 천국입니다. 자르는 곳이 천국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구나라고 저는 받았어요. 제가 속지 말자 그랬습니다. 맞는가 한번 해서 판단하시기 바래요. 제가 볼 때는 천국은 무지막지하게 잘랐습니다. 누굴 잘랐어요? 아, 어서 오세요. 소담. 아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중요한 게 끝나니까. 아이고, 환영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누가 누구를 잘랐나 하면 슬기에 있는 자들이 미련한 자들을 잘랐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앞에 이 천국의 삶을 살 때 잘 자르는 우리들 되길 바랍니다. 같이 가지 않을 자와 같이 갈 자를 정확하게 판단해서 잘라야 돼요. 누굴 자를까? 누구를 자를까? 이제부터 자르러 다녀야 되면 천국은 자르는 거래요.
누구를 자를까 하다 보니까 성경에 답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나면요, 너희 눈이 너희 눈이 범죄하면 빼버려. 너희 손이 잘못됐어? 죄졌어? 잘라. 불구로 하늘나라 가는 것이 낫지 온전한 것으로 지옥 가는 것보다 나아. 오늘 자른다라고 하는 이 천국은 뭘 자르는 건가 하면 하나님 앞에 전력 투구하는 영역과 그렇지 않은 영역이 있을 때 그것을 사정없이 자르는 곳, 그게 천국이래요. 천국은 정리하는 곳입니다. 자, 이거 오늘 착각하시면 안 돼요. 착각하면 안 돼요. 저 말씀 준비하며 아주 애 많이 썼습니다. 자, 정확하게 천국은 어떻게 들어가요? 뭐라고요? 아, 안 속네. 맞았어요. 예, 예. 천국 들어가는 얘기가 아니고 여기 천국을 보여주는 겁니다. 천국은 잘났다고 가는 곳이 아니고 돈 있다고 가는 것이 아니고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그 천국의 삶을 보여주는 거예요. 천국의 삶은 뭔가 하면 이제 끝났으니 그냥 왕자같이 관을 쓰고 탱자탱자 하는 곳이 천국이 아니고, 천국은 이전에는 생명과 같아서 놓지 못했는데 그 천국의 삶을 들어가고 보니까 그 기회고 그거 놓으면 내가 죽을 것 같은 그것도 하나님에게 맞지 않으면 정리할 수 있는 용기와 능력을 갖는 곳, 그게 천국이에요. 천국은 그 능력을 주는 곳이래요. 이전 같은, 자, 우리 한번 생각해봐요. 손이 범죄하면 잘라. 난 잘라 하시는 분 한번. 난 잘라. 그냥 사모님 그냥 흔들지 마시고 자를 때 흔드는 거예요 지금. 나는 그러면 눈이 범죄하면 눈 빼. 아, 주님 말씀 맞아. 나 뺄 거야 하시는 분 한번 고개를. 우리 주님이 눈 잘못하면 눈 빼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고 그냥 그 말씀을 안 보려고 하는데 사실 손만 잘못할 수 있어요. 그 예수님 말씀 속으면 안 됩니다. 이 손 내 손 아니에요? 사람의 악은 다 그 마음에서 나옵니다. 우리의 영혼의 잘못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조그만 일들 같아 보여도 그걸 단호하게 자르는 그것이 천국이야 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얘기하신 건데 오늘 말씀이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전 같으면 이 땅에서는 도저히 버릴 수 없는 그것들을 천국에 들어가서 천국의 삶을 살며 그 맛을 맛보게 되면 버리다 버리다 이제는 이전에 자랑했던 것들을 내 배설물같이 여겨 라고 하는 선언을 할 수 있게 능력을 주시는 그곳이 천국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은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신년 예배 때 이 말씀을 주신 것이 계시였어요. 어느 여자 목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이 본문 해석이 안 되는데 이거 좀 해석해 주세요. 그래서 오케이 하고 제가 말씀하다 보니까 해줄 얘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아유 이거 오늘 저 신년 예배 본문으로 잡아야 되겠다. 그리고 그거 녹화되면 그거 보세요. 그러려고 제가 이걸 말씀을 준비하는데 딱 맞았어요. 계시예요. 마음을 새롭게 하랍니다. 새로운 해라고 해도 사실은 세월은 돌고 돌아 시작이 어디 있고 끝이 어디 있겠어요. 돌고 도는 것이 자연의 법칙인데 그것에 한 허리를 딱 묶어가지고서 이거는 끝, 이거는 시작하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새해라고 하니까 우리 마음이 달라지지 않아요? 저는 달라져요. 우리 성도들에게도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렸을 때 너 뭐 되고 싶어? 이런 소리 뭐 참 대답하기 힘든 그런 질문들 많이 받았을 건데 지금 뭐 되고 싶어? 이러면 그건 더 웃기는 소리로 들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올해는 무슨 생각을 해봤나 하면 나 이런 사람 되고 싶어. 나는 나의 이 모습이 싫어. 라고 하는 게 어른들도 있겠다. 그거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좀 가져봐도 되지 않겠나. 우리가 한다고 그래서 내, 내 것을 철통방어를 하더라도 우리 스스로도 싫은 내 모습들이 있습니다. 내가 싫어하는 하나님 믿는 자들답지 않은 신앙인의 모습에서 싫은 모습도 있고, 인간적으로서 이것은 참 나는 이것이 싫어. 사람 관계에서고 뭐고 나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 그런 거는 우리 연세에 있어도 한번 그런 소망을 가져봐도 되지 않을까? 이게 연말에서부터 새해 저에게 소망으로 왔습니다. 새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한 번 기회를 주신 거다. 이전에 어떻게 살았던 것은 막살하고 새로 카운트할 테니 한번 잘 살아봐 라고 주신 것을 우리는 새해라고 받아도 무방합니다. 그럴 때 그 마음 한번 가져보시기 바래요. 손도 자르고 눈도 자르는데 그거 못하겠어 하는 마음에 그래 이거 한번 올해는 하나님 할 테니까 도와주세요. 요 마음 가져보시고 하루에 삼십 분 이상을 꼭 기도하자는 그 기도에 나를 놓은, 나를 위한 기도로 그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래요. 저는 가능하지 않겠나 하는 소망이 아주 많이 차 있습니다. 이런 게 아주 강해요. 너무 싫은 부분이 많아요.
포기하지 않는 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속사람이 날로 새롭다는 건 다른 것이 아니고 바로 그겁니다. 이전에 천국의 맛을 보지 못했을 때는 이게 전체인 줄 알고 살았더니 천국의 맛을 보고 그 안에 살다 보니 이것도 정리할 수 있으면 정리해야 될 것 같아. 요 마음 가지는 게 천국이에요. 요 천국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다 보면 우리의 영혼이 날로 날로 새롭게 되는 것을 체험하게 될 줄로 성경에 의지해서 저는 믿고 약속합니다. 우리 한번 힘써서 새해 하나님 앞에 새 마음으로 채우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하며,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이런 말씀과 이런 우리의 마음가짐을 주신 줄로 믿고 한번 각자가 하나님께 몸부림치면서 실제 일어날 수 없는 것과 같은 일을 한번 체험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다시 한번 새해 주시고 새 마음 주신 주님 진심으로 찬양합니다. 한 해 승리한 우리 모두 되기를 진심으로 바래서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해 주신 것 벌써 육십 번, 칠십 번, 팔십 번, 구십 번도 했습니다. 이 나이에 뭐 새 것 있겠나 하는 것이 인생인데, 하나님 믿음 주신 그 은혜로 어린아이와 같이 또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새해 주신 주님 앞에 잘 살아볼게요. 이 마음 갖게 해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만 입이 있어도 다 감사할 수 없는 은혜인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꼭 역사해 주셔서 우리 일생에 전례도 없고 후회도 없는 한 해 이천이십사 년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출발로 아버지 하나님 더욱 날로 날로 영혼이 새로워지는 삶을 살다가 주님 앞에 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